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티디에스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상장 때 뜨겁게 장대 양봉 불태운 이후로 어, 사실상 지지부진하게 이후 흐름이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갑작스럽게 오늘 이십 퍼센트가 넘게 하한가 가까이 급락을 하면서 이만 원 초반대까지 내려앉아 버렸죠. 사실 분봉을 한번 살펴보면 알 수 있다시피 정말 아홉 시 땡 하고 장 열리자마자 주가가 와르르르 무너지더니 바닥 구간을 벗어날 만한 힘도 의지도 없는 것 같아요. 티디에스팜, 어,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떨어진 김에 한번 매수나 비중 확대를 해봐도 되는 건지, 혹시나 매수했다가 더 떨어지면 낭패잖아요. 여러분이 제대로 바닥 다지고 올라가실 수 있게 이제 시나리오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재료 이슈들 한번 체크하고 영상 끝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돈 될 만한 선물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받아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남들이 돈 못 벌 때도 제 영상 찾아와 주신 우리 여러분만큼은 확실하게 돈 벌 수 있는 신규 매매 기법 꿀팁을 지금부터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알짜배기 추천 종목까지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우리 주주님들 주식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장이 활발할 때, 지수가 좋을 때, 주도 테마가 확실할 때 돈을 버는 건 사실 걱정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뭐 바이오, 이차전지 이런 테마들이 한창 주도 테마를 이끌 때 그냥 샀다 하면 열 배, 스무 배 막 올랐잖아. 그렇게 개나 소나 다 돈 버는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님들이 걱정이 없습니다. 왜? 남들이 돈 벌기 쉬운 만큼 여러분도 돈 벌기 쉬운 구간이거든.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요즘이죠. 요즘처럼 불경기일 때, 지수가 아주 그냥 개박살이 났을 때 모두가 주식하면서 돈 못 벌고 다 손해만 보는 그런 시기 있죠. 지수도 좀 오를만 한데 떨어지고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보다는 손해를 조금 더 많이 보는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우리나라 경제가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인데 이럴 때 돈을 버는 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남들 다 돈 벌 때 나도 돈 버는 거는 어렵지 않아. 그런데 이렇게 모두가 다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에 여러분만큼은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방법이 있다면 잡아가시는 게 맞잖아요. 주가가 떨어지고 지수가 무너졌을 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주식할 때 마음이 편합니다. 여러분의 수익 줏대 있고 똑똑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꿀팁 제가 지금부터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코덱스 인버스라는 말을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이거 아마 제 영상을 통해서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진짜 숨겨진 치트키인 이유가 뭐냐면 지수 하락, 시장 불경기로 인해서 종목 주가들이 모두 다 무너져 내릴 때, 요즘 같은 시기에 이렇다 할 주도 테마, 주도주도 없고 그냥 소외주, 소형주에 그냥 찔끔찔끔씩 나오는 수익에 기대해서 내가 주식을 해야 하는 이런 힘든 상황에 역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이티에프 종목을 말합니다. 제가 이 종목 깔끔하게 정리해서 추천 종목으로 이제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이 코덱스 인버스 종목만 여러분이 똑똑하게 챙겨 가시면요, 아무리 지수가 떨어진다 한들, 아무리 불경기라 한들 무서울 게 없습니다. 남들 다 이거 어떡하지? 요즘 너무 불경기인데 경기가 너무 안 좋아 하면서 경기 탓하고 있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아, 나는 경기가 안 좋아도 장이 지금 활발하지 않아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보험 하나 정도는 똑똑하게 들어둘 수 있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주식을 할 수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모두가 다 수익 보는 구간에서 돈 버는 건 쉬워요. 그럴 때는 우리 주주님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면 돼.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이렇게 지수가 떨어지고 경기가 안 좋을 때 주식에서 돈 벌기 되게 힘든 시기 있죠. 남들이랑 똑같이 그냥 손가락 빨고 마음고생하고 계시지 마시고요. 오히려 지수가 떨어졌을 때 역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코덱스 인버스 종목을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 이 추천 종목 여러분께 그냥 띡 드리고 마는 게 아니라 이 종목들 흐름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떤 종목이 어떤 식으로 차트 올라가고 있는지, 관련 이슈는 어떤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체크하면 되는지 뉴스 기사까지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이 바쁘시잖아요. 뭐 일하느라 바쁘고요. 뭐 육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하루 종일 마음 편하게 차트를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이 거의 없단 말이야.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보를 떠먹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 우리 주주님들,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 관련해서 아니 최비서님 이거 불법 아닌가요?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투자자문법이 변경되면서 이거 단체 카톡방, 리딩방 이거 다 불법 아닌가요? 이거 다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불안하실 수 있습니다. 최비서 저거 사기꾼 아니야? 라면서 의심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이 정보 공유방은요, 어떨 때 불법이고 어떨 때 합법이냐면요, 양방향성 소통, 종목 매매를 종용하거나 일대일 자문을 할 때는 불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이 종목 무조건 사세요. 이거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제가 사라고 하셨으니까 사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한테 이 종목을 사라고 강요를 한다거나 여러분께 양방향성 소통을 하면 그건 불법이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일방향적인 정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주주님들한테 제가 일방적으로 지금 이 종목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입니다, 정보를 일방향으로 그냥 드리고만 있는 거거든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종목 안 사면 죽습니다, 이 종목 안 사면 안 돼요 하면서 강요하지도 않아요. 이건 정말 우리 주주님들 말 그대로 추천 종목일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절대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요즘처럼 수익 보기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정보들, 종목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돈으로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이에요. 아니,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라고 강요를 하겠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 공유방은 백 퍼센트 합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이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당장 열 배, 스무 배 갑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종목 드리는 거 아니에요. 절대 우리 주주님들 허위 과장 정보로 희망 고문 드리지 않습니다. 하루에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하게 벌어가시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성취감을 느끼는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주식 할 맛 나지. 주식 돈 벌라고 하는 건데 돈이 안 벌리면 짜증나잖아요. 보람을 느끼면서 주식 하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추천 종목 관련해서 수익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이렇게 매번 돈 자랑을 해주셔요. 아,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최비서님, 저 주식하면서 수익 처음 봐봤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장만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이렇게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시는 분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부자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똑똑하게 부자 되실 수 있는 이 추천 종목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모두 다 무료로 진행되는 서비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제 영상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제 채널 이렇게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너무 마음고생하고 끙끙 앓지 마시고요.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티디에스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이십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하면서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 좀 속 터지게 하고 있습니다. 아마 기존 주주님들께서는 아씨, 이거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 내가 이거 언제까지 버텨봐야 하지? 조금 생각이 많아지실 것 같고요. 신규 진입이나 매수, 비중 확대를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는 지금이 오히려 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티디에스팜 같은 경우 다양한 의약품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기업으로서 현재 제약바이오 테마가 급부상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수혜를 입을만 하거든요.
약물 전달 시스템 분야에서 고성장을 하고 있고 사업 포트폴리오를 본격적으로 확장하고 있는 만큼 미래 가치는 사실 증권가에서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다만 당장의 주가가 조금 아쉬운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신규 사업 본격화를 앞두고 변동성이 조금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티디에스팜 자체적으로는 여러분 이십이 년 경력을 기반으로 이 독보적인 기술 경쟁력인 경피약물 전달 시스템을 활용해서 뭐 타박상, 근육, 신경통 이 다양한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향후 티디에스팜은요, 개량 신약 패치 개발, 니코틴 패치제 생산, cosmeceutical 사업 진출 등 이 기존 사업을 어마어마하게 확장하고 신규 사업 진출까지 가속화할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 사업 포트폴리오를 확장하는 과정에서 어, 아무래도 변동성이 어쩔 수 없이 좀 나와주고 있는 것 같고요. 증권업계에서는 이 티디에스팜의 성장 동력을 기대하고 있는 목소리가 훨씬 더 크니까 여러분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시장 트렌드에 맞춰서 제형과 성분을 고려한 제품을 고객사에 제안하면서 시장성이 있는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시장 점유율 삼십이 퍼센트에서 육십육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하락 구간은 우리 주주님들이 버티기 구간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니면 언제 내가 이 종목 주워 담겠냐 라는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의 우상향 시나리오, 여러분이 정말 간절하게 궁금하실 반등 타점 제가 깔끔하게 시나리오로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바쁘시잖아요. 언제 리포트 조사하고 뭐 보고서 정리하고 이 자료 정보 조사할 시간이 없으시단 말이야. 그래서 제 영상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좀 빠르고 확실하게 내가 알아야 할 정보만 속속 알고 싶어서 이런 브리핑 영상 찾아오신 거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여러분께 답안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분명히 여러분께 좋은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해서 정리한 파일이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티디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전화 부담스러워 하시는 건 너무 잘 압니다. 언제 어디서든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자료 열어보실 수 있게 제가 이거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길잡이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